안녕하십니까. 3월 6일 월요일 아침 독서 리뷰와 아침 긍정 확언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면접을 다녀온 이후 현재 시간 5시 20분인데요. 어느 기업에 면접을 다녀오고 나서 동영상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책은 면접 바이블이고요. 면접왕 이형이라는 유튜버, 그 이전에는 대기업의 인사총괄까지 했었던 분입니다. 그래서 유튜브로 저는 알게 됐는데 오늘은 이 책을 읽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요약은 면접 필살기로 면접관을 설득하자입니다. 100% 할 수 있다. 네, 이분의 자기소개서 정리하는 법, 그리고 면접 답변하는 스킬을 배워서 오늘 면접에도 써먹었고, 자소서 작성할 때도 자소서 합격률이 높아졌습니다. 오늘까지 하면 자소서가 3군데 합격을 했고요. 한 6군데 지원을 해서 3군데 합격했는데, 제가 지원하는 곳은 공공기관이고, 그리고 서류가 합불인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서류 경쟁률이 있었던 거는 6곳이었던가요? 죄송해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정리해서 말씀드리겠고, 분명한 점은 이분의 자소서 쓰는 방법 3C 4P라고 하는데요. 이분의 그 서식은, 양식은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분 면접왕 이형님, 이분이 운영하는 스타트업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의 얼라이브 커뮤니티라고 저도 다운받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소서는 3C 4P로 정리해서 필살기로 만들어서 면접 때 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의 취업 전략은 맨 처음 하는 것이 면접에 쓸 말을 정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면접 필살기를 만들고 면접 필살기를 자기소개서에 씁니다. 그러면 면접관이 자기소개서를 읽겠죠? 그러면 면접관들은 자기소개에 있는 내용이 정말 이 사람이 쓴 건지 검증하려 할 거예요. 그러면 지원자는 3C 4P로 구조화된 자기소개서를 가지고 자기 경험을 말하면 됩니다. 그러면 합격률이 매우 높아진다고 해요. 저도 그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 면접 봤는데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아침 긍정 확언하겠습니다. 네, 아침 긍정 하나, 세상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저는 아침 독서 문화를 만들겠습니다. 둘, 그러면 돈이 들어온다. 3. 성장 마인드셋을 실천한다. 언제든지 나의 본질은 변할 수 있다. 4. 성장 마인드셋을 실천하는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교류한다. 그리고 다섯 번째, 나는 우리 가족의 가난의 고리를 끊고 누구에게나 존경받는 부자가 되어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켜주며 살고 싶다. 그리고 여섯 번째, 아침 긍정 아닙니다. 아침 독서 30분을 하며 배움의 열정을 지속한다. 그리고 일곱 번째군요. 만보를 하며 운동한다. 여덟 번째, 면접 필살기로 면접관을 설득한다. 100% 할 수 있다. 아홉 번째, CEO의 마인드로 책임의식을 넘어 주인의식으로 조직에 공헌한다. 열 번째, 학습 능력이 뛰어나다. 열한 번째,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열두 번째, 하루에 100번 외친다. 그러면 다 이루어진다. 열세 번째, 독서 1000권을 하여서 내 안에 작은 거인을 깨운다. 열네 번째, 오늘 새로운 만남, 새로운 기회를 반긴다. 열다섯 번째, 2시간 일찍 일어나 독서하며 나의 고민을 해결한다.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벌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해결한다. 마지막, 취업 정규직에도 최종 합격이 목표가 아니라 취업 과정에서 배움과 성장을 성공으로 삼는다. 감사합니다.